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오늘 방울이가요 여기 멀리 마산 내서읍에 위치하고 있는요 홍연고택이라는 이런 아주 고풍스러운 카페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요 우리 그 저랑 같이 키핑장에서 생활하시는 우리 수키 언니님네 친구분이 운영하시는 그런 어, 카페라고 해가지고 오늘 우리 수키 언니님께서 요 친구분 요 카페에 이쁜 다육이를 배달해 주는데 <laughs> 같이 따라와서 예, 차도 한 잔 얻어 마시고 그러려고 여기 나왔는데요. 아, 분위기가 너무 좋고 안쪽에 보니까 홍연고택이라고 요렇게 다 팻말이 예, 간판이 저렇게 딱 있는데요. 아주 아주 옛날 고택을 요렇게 예, 카페로 개조해 가지고 요렇게 카페를 운영하고 계시네요. 아, 우리 수키 언니님이 예, 다육생활 오래 하셔가지고 아이들 이뻐라 하고 많이 잘 키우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수키 언니님네 지난번 그 썬공방, 예, 썬공방 화분 제가 영상 소개할 때 여러분들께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우리 수키 언니님이 친구분이 이렇게 카페 하니까, 하면서 음, 요리 옛날 집이다 보니까 이 카페 공간이 마당도 있고 이렇잖아요. 네. 어, 여기가 옛날 집 그 위, 위채? 예. 사람이 생활하는 그런 위채일 것 같고요. 옆으로 작은 채, 그리고 아래채도 있는데 아래채 방까지 이렇게 개조해서 손님들이 편안하게 예, 이렇게 담소를 나누면서 다리 쭉 뻗고 <laughs> 아주 우리 아, 아줌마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예, 방바닥에 자리 깔고 다리 쭉 뻗고 차 마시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아주 고풍스럽고 옛날스러운 멋스러운 요 카페가 있어가지고 아, 방울이가 오늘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 드리려고 안으로 싹 들어가 볼게요. 예, 요거 보면은 대청마루, 대청마루 우리 언니님들 사장님 앉아가지고 차 마시고 계셔요. 마당에 요렇게 예, 어, 대청마루 자리 좋아요. 아, 아이디어일세? <laughs> 요렇게 멋스러운 카페가 있답니다, 여러분. 요즘 네이버나 요런데 예, 블로그에 소개가 많이 돼갖고 유명해져서 알고 찾아오시는 그런 고객님들도 많이 계시다고 합니다. 예, 안쪽으로 다 들어오면 분위기를 제가 한번 싹 살펴봐 드릴게요, 여러분. 요렇게 한쪽에는 요렇게 디저트로 예, 드실 수 있는 요런 코너가 준비되어 있고요. 네, 주문하실 때는 고르신 빵을 말씀해 주시면 예쁜 접시에 담아서 예, 가져 드린다고.
아, 분위기 좋죠, 여러분. 음악도 좋고. 야, 오늘은 방울이가 영상 편집하면서 배경음악을 안 깔아도 될 것 같아요. 아유, 우리 바리, 바리스타님 얼굴은 안 나가게 제가 촬영할게요. <laughs> 네. 여기 사용하시는 주방 도구들도 되게 앤티크한 분위기예요. 오, 이런 거. 안에, 예, 커피 로스팅기는 저렇게 있고요. 아, 실내 분위기예요. 주방 하시는. 아, 괜찮죠, 여러분? 분위기 좋죠? 네, 여기는, 어, 내서읍? 네, 여기 안계초등학교 있는 쪽이에요. 어, 제가 이따가 혹시 여기 명함 있으신가요? 명함 있어요? 명함 있으면 주시면 제가 홍보 한번 때려드릴게요. 아, 여러분들 찾아오시는 길 제가 한번 명함으로 일러드릴게요. 네. 네, 전화번호, 우리 대표님 전화번호 냈는데, 주소가, 예, 창원시 마산 회원구 내서읍 안개길 팔 번이에요. 네. 여러분들 내서읍 안개길 팔 번, 예, 안개길 팔 번으로 내비 찍고 찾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못 찾으시면 요 사장님 휴대폰으로, 예, 전화하셔서 <laughs> 문의하시면 될 것 같네요. 요렇게. 예, 홍연고택입니다. 아, 네. 요렇게 이제, 어, 점심 식사들 하시고 분위기 좋은 곳에 요런 데서 오셔가지고 차 한잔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요렇게 제가 이제 홍연고택의 안쪽, 예, 전경 소개 드렸고요. 여러분들 주소도 알려드렸죠. 제가 사장님 명함 보여드렸어요. 요 주소 찍고 찾아오시면 돼요. 아, 음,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에, 우리 숙기 언니님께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뒤쪽으로도 이렇게 있다고. 오, 마당에 이렇게 평상 좋아요. 안 나오게 찍을게요. <laughs> 평상, 네. 야, 곳곳에 구석구석 짬짬이 다 이렇게 아주 좋은 요런 공간들이 있어요. 아, 여기는 화장실. 뒤, 안쪽 뒤안길까지 이 옛날스러운 담장. 네. 수국은 다 피었다가 졌네요. 음. 네, 이렇습니다. 뒤쪽으로 돌아가도 여기도, 아, 여기는 단체룸. 네, 조그만한 이렇게 소모임이나, 네, 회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작은 건물이 따로 하나 있어요. 분위기. 예.
아, 옛날 올관도 되어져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특별히 따로, 예, 단체로 오셔가지고, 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아, 이 앞집은, 요거는 지금 요 홍연고택 건물은 아니고 옆에 있는 건물인데, 아, 엄청 오래된 그런 건물인 것 같아요. 요거 보세요. 여러분들 요런 거 혹시 아세요? 흙벽. 아, 방울이 어릴 때 요런 데 살았어요. 네, 방울이 어릴 때 시골에 저 대나무를 켜켜이 엮어가지고 요런 그냥 아무 곳에나 있는 그런 흙 있잖아요. 시골에 있는 흙, 황토흙 같은 거. 그런 거 볏짚 썰어서 넣고 비벼가지고 저기 안쪽에, 예, 대나무를 엮어서 거기다가 흙을 발라가지고 요런 집을 지었어요. 흙벽이라고. 네, 요 천정에도 요렇게 황토 흙을 지어 익력어 넣어가지고 대나무 넣고 요렇게 지었던 이 아주 옛날 집이에요. 이 집이 보니까. 네, 어, 지금 방울이가 오십사 살이니까 어, 방울이 어릴 때 요런 집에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방에 앉아가지고 벽에 기대면 이 벽이 울럭거려요. 그러면은 주방 바깥에서 엄마가 막 소리쳐요. 벽 기대지 마라! 이러면서. <laughs> 벽에 기대면은 이게 충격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발라놓은 벽이 흙이 떨어지니까 벽에 기대지 말라고 <laughs> 동생이랑 장난치면서 막 쿵쿵거리면서 벽에 부닥치면 엄청 엄마가 막 소리 질렀던 생각이 나네요. 야, 이 진짜 지금 이 시대에는 참 보기 귀한 그런 진풍경이에요. 요즘은 뭐 거의 시멘트, 콘크리트 이렇게 건물들을 지어 놓기 때문에 이렇게 흙바른 벽의 건물은 지금 보기 힘들죠. 아, 여기는 그냥 아무도 안 사는 폐가인가 봐요. 이 슬레이트 지붕에 흙 얹어가지고 지은 정말 정말 오래된 옛날 집이랍니다. 와, 방울이 이거 보니까 옛날 어릴 적 추억이 막 새록새록 새록새록 막 떠오르네요. 이렇게 돌, 돌 쌓아가지고 만든 돌담하며. 네, 옆에 있는 요 폐가가 우리 홍연고택 요 카페랑 잘 어우러져 가지고 아주 추억 여행이 될 만한, 네, 그런 카페이네요. 네, 또 방울이가, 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예, 다육 유튜버잖아요. 다육 유튜버가 이렇게 카페만 소개하고 안 찍으면 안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여기 사장님께서 키우고 계시는 또 다육이들이 있어요. 다육이들이 있고 우리 언니님께서 갖다 줘가지고 이렇게 키우시는 그런 다육이들이 좀 있더라고요. 사실은 방울이 가방 속에 요런 비상 장비들이 항상 들어있잖아요. 근데 우리 사장님 댁에 여기 오니까 또 저 장비를 안 꺼내도 될 줄 알았더니 꺼내야 될, 네, 그런 아가들이 있네요. 아, 여기 들여다봤는데 우리 숙희 언니님께서 이렇게 선물로 주신 아가라고 하는데 이름 모를 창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약간 에보니 같아 보이기는 한데, 예, 요렇게 바디의 컬러감이나 요런 거 보면은 음, 맑고 연두연두한 색감이, 예, 에보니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요 아이 진짜 노지에서 비 다 맞고 사, 그렇게 살아가지고 얼굴은 조금 찌질하니 요렇긴 한데 그래도 짱짱하니 건강하답니다. 건강한데 사실은 요 건강하지는 않았어요. 방울이가 요 아이들 음, 여름내 요 밖에서 비 맞고 이래갖고 대가 다 무르고 무름오고 있잖아요. 그냥 그대로 방치해 두니까 지 스스로 살아남으려고 뿌리는 다 녹아갖고 했는데도 어, 끝을 스스로 말리면서 막 옆으로 실뿌리들, 새로운 뿌리들을 내리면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니까 아, 또 마음이 아파서 저 장비들을 꺼내가지고 하엽들 정리해주고 벌레 붙어있는 거 다 떼주고요. 다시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꽂아가지고 뿌리 내리고 살아라고 요렇게 대충 얼굴 열 맞춰가지고 꽂아줬네요. <laughs> 그리고 예, 펜덴스도 있고, 예, 펜덴스도 뭐 오래 딸딸 먹어갖고 입장 아주 동글동글 동글동글 짤막하죠. 네, 요 아이는 멘도사 같기도 하고 베라 하긴스 같기도 하고 그런데 아마도 베라 하긴스 같아요. 네, 많이 닮았죠? 아, 멘도사인가? 색감을 봐서 멘도사 같긴 한데 얼굴이 너무 작으니까 베라 하긴스 같아요. 네, 요 대의 색깔이나 요런 것들이 정말 닮았어요. 똑 닮았어요. 멘도사랑 베라 하긴스랑 너무 똑 닮았어요. 베라 하긴스인가? 아, 멘도스인가? <laughs> 아무튼 그래요. 네, 여기 또 끙의 비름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꽃대를 물고 있네요. 예쁜 요런, 예, 핑크색 꽃을 피우려고 꽃봉오리 살짝 터트렸어요. 여기가, 어, 내습이 약간 좀 지대가 여기가 좀 겨울 되면은 저 아래쪽 창원보다는 조금 추운 그런 동네예요. 네, 요렇게 잎이 두 개 마주보고 있는 거 보니까 두 잎 끙의 비름인가? 어, 방울이 갖고 있는 거는 세 잎이 있어가지고 세 잎 끙의 비름인데 <laughs> 아무튼 요렇게 끙의 비름이 요렇게 꽃을 피우려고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어, 요 아이는 또 토 화분에 요렇게 하나 딱 심어져 있는데, 아하, 요 아이 이름을 알 수가 없네요. 방울이도 사실은 이름표가 없으면은 잘 알지를 못하고 또 모르는 그런 아이들도 있죠. 와, 여기는 만손초 천국이에요. 예, 만손초들은 여기 잎장 끝에 요렇게 아주 귀염귀염하고 이쁘게 엄마를 꼭, 꼭 쏙 빼닮은 요런 클론들이 달리는데요. 네, 요 클론들은 떨어지면은 모두 요렇게 뿌리를 내리고 다 요렇게 살아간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육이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laughs> 요 아이들을 막 뽑아서 버리는데, 우리 사장님, 아, 요 애는 누군지 모르지만 정말 잘 사네요. <laughs> 그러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만손초들이 쫙. 네, 요 아이들도 물 적게 주고 이제 찬바람 나면서 따글따글해지면 오렌지빛으로 물들어간답니다, 여러분. 요 클론에도 물들면 아주 귀염귀염 이뻐요. 오늘 우리 스키 언니님께서 가져다 준 바이솔들이에요. 요거 배달 왔어요. 요거랑 네, 요거랑 네, 바이술 배달 왔다가 차도 한 잔 마시는 동안에 이렇게 이렇게 장독을, 요거는 소품인 것 같아요. 사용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소품으로, 예, 요 건물 한 켠에 이렇게 쪼로록 하게 장독들을 놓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우리 사장님께서, 아우, 호비당이. 네, 여기도 수연, 요 뒤에는 금전수도 있어요. 금전수. 요, 예, 큐빅 프로스티도 있고요. 요거는 뭐 홍민인 것 같은데, 예, 홍민. 아, 요 아이는 치와와라고 돌에 이름표가 적혀 있네요. 화이트 그린이도 하나 있는데, 와우! <laughs> 햇살에 계속 밖에 있으니까 요런 색깔이 되네요, 여러분. 화이트 그린이 요런 색깔 보셨어요, 여러분? <laughs> 네, 그쪽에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라일락. 뉴에네 진주인가? 뉴에네 진주인가? <laughs> 네, 아이고. 또 당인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미산. 음, 요 아이는 꽃잔디 같아요. 꽃잔디. <laughs> 그리고 또 올라가 보면 이거 뭐 워터코인인가? 워터코인. 네. 요거는 피치 프라이데이. 네. 둥근잎 비치 우리대라고도 하고 비치 프라이데이라고도 한다고. 네, 둥근잎 비치 우리대 같아요. 네. 해가 저쪽으로 있으니까 아이들이 얼굴을 다 절로 보고 있죠. 네. 그리고 여기도 바닐라비스도 있고요. 네, 바닐라비스. 요거는 할로윈 초란가? 할, 할로윈 초라이. 아, 청법사라고요? 이런, 아하! 우리 언니가 맞추셨네요. 청법사. 언니가 갖다 주셔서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청법사고, 아하, 이름표에 당인금이라고 적혀 있는데 요 아이는 옷 머리가 싹 또 잘렸네요. 당임금 입장에 이제 새 자구 입장들이 뺑글뺑글 올라오는데, 야, 여름에 무름으로 웃대가 무너져서 오래됐을까요? 그래도 여기 어, 틈틈이 새 자구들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렇게 야, 노란 금빛을 띈 네, 잎들이 송글송글 올라오고 있어요. 아, 기와장 위에다가 이렇게 만손초 올려놔도 요거 운치 있네요. 네, 꽃기린도 있고요. 네, 와우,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laughs> 이게 큐빅 프로시티 같은데 오래 묵어서 묵은둥이가 돼가지고 목대가 이렇게 아, 아래쪽에서는 되게 두꺼워졌는데 위쪽으로 갈수록 많이 얇아졌죠. 지금 건강상태 체크해봐야 되는데 우리 사장님이 관리해줄 그게 없나 봐요. 와, 자구들이 지금 요 목대 아래쪽 요런 묵은둥이가 요런 자구들을 바글바글 많이 올리고 있다는 거는 여기가 예, 문제가 있다는 뜻이죠. 살아가는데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가들을 요 아래쪽으로 요렇게 많이 낸다는 거는 예, 필히 요 아이들은 예, 건강검진이 필요한데 방울이가 오늘 시간이 없어가지고 하, 안타깝네요. 초코쉘. 네, 아, 이 초코쉘이 초코라인이 아주 이쁜 그런 아이인데 초코쉘 라인이 요 아이도 아프죠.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요 아이도 예, 방제약이 필요하고 그런데 야, 우리 사장님 카페 운영하시기 바빠가지고 아, 여기 또 뭐 창초라 이름 모를 창초라. 네, 방울이도 예, 창들은 이름표 떨어져 나가면 알 수 없어요. <laughs> 네, 이렇게 창초라도 있고요. 어, 아, 요 아이 오, 신기롭게 생겼는데요. 오, 방울이 처음 보네요. 어, 이름 몰라요. 근데 너무 매력적이네요. 뽀샤시하게 분바르고 잎장도 꽃처럼 동글동글하니. 네, 아, 요 아이. 여러분들 보시고 혹시 이 아이 키우고 계시거나 이름 아시면 방울이에게 알려주세요. 방울이 이름 몰라요. <laughs> 네, 요렇게 오늘 홍연고택 네, 안쪽 분위기와 요런 아주 멋스러운 카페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홍연고택에서 자라고 있는 우리 예, 다육아가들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요. 그랬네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우리 홍연고택 한 번 더. 네, 좋죠 여러분? 혹시 인근 창원 마산 지역, 예, 내서, 그 다음에 함안, 예, 이쪽 경남 지역에 계시는 분들, 아, 괜찮은 카페 찾으신다면은 우리 여기 내서읍에 위치하고 있는 예, 홍연고택 한번 찾아주시면 방울이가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멀리 예, 내서읍에서 방울이 소소한 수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하시기 바랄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